안녕하세요. 저는 손보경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쌍꺼풀 수술 후 눈 뜨는 연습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쌍꺼풀 수술 후 눈 뜨는 연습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그 눈 뜨는 연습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사실 저도 잘 몰랐는데 제가 이번에 드레스 성형외과에 가서 배워왔습니다. 이 연습이 왜 중요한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. 우선 첫째로 눈을 뜰 때 이마를 사용해서 눈을 뜨는 습관을 고쳐야 해요. 이마가 개입하면 이렇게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 등 여러모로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. 두 번째, 가급적 눈을 뜨는 근육으로만 눈을 떠서 수술한 새로운 라인으로 잘 자리 잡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. 수술 후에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붓기잖아요. 근데 이 눈 뜨는 연습을 통해 유착 방지와 붓기가 가라앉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이마로 눈을 뜨면 수술 부위가 당겨져서 수술 부위 흉이 넓어질 수 있어요. 이러한 상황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. 수술 이후에 눈 뜨는 과정이 평소보다 불편하고 낯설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이게 전 라인에서 새로운 라인으로 자리 잡는 과정이기 때문인데요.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수술 후 붓기를 빨리 가라앉히고 적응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상의 모든 것들이 과하면 해롭다는 말이 있잖아요. 눈 뜨는 연습을 하다가 너무 통증이 심하거나 또 다른 이상이 발생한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병원에 찾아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그럼 다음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 <laughs>